여러분, 감사해요. Thank you. 아, 뭐가 고맙냐고요? 다 고맙죠. 저희 채널도 이렇게 잘 봐주시고 저희 강의도 들어주시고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thank you 했을 때 영어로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? You're welcome? 맞아요. You're welcome 되죠. 그런데 매일 you're welcome만 할 수 없잖아요. 다른 방법들, thank you에 대한 대답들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아니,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? 그냥 단어 하나예요. Sure. 네, 이거는 당연하지. 아우, 물론이지. 요런 느낌이에요. 고마워. 아이, 뭐 당연한 거 내가 해준 건데. 요런 느낌일 때는 단어 하나 뭐라고요? 그쵸. 여러분, thank you. 아하, sure. 잘하셨어요. 이 단어도 한 단어네요. Anytime. 언제든지. 무슨 뜻이에요? 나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날 불러. 내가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거지 뭐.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Thank you. Anytime이라고 하신 거죠? 네. Anytime. 언제든지 날 불러줘. 이런 느낌입니다. Thank you 했는데 It's nothing 이라고 하면 아우, 내가 한 게 nothing. 별거 아닌데 뭐, 큰 것도 아닌데 뭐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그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영어로 어떻게 한다? 맞아요. It's nothing. 요 th 발음 주의해 주셔야 돼요. Nothing 아니죠, 그쵸? Th 발음 잘하려면요. 윗니와 아랫니를 살짝 뗀 상태에서 그 사이에 혀를 넣으세요. 그러면서 혀를 뒤로 쏙 빼면서 바람만 내뿜는 소리예요. Nothing 이런 발음입니다. 바람 소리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Thank you. 잘하셨어요. 요거는 좀 더 격식 있는 표현이에요. 뭐 물론 친구들 사이에서도 써도 되지만 약간 상사가 나에게 아, 신대리 고마워요. 아, 천만에요. It's my pleasure. 제 기쁨입니다. 네, 이럴 때 쓰는 표현이죠. 네, 한번 해볼까요? Oh, thank you so much. 그렇죠? It's my pleasure. 여기서 j 발음 주의해 주세요. Pleasure가 아니죠? Pleasure. 네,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.
Don't mention it. 그 말 하지 마로 직역할 수 있거든요. 즉, 그런 말 마. 아유, 천만에. 아유, 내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Thank you. 아우, thank you란 말 하지 마. 뭐 내가 뭐 그렇게 큰일 해줬다고. 자, 요럴 때 쓰는 말입니다. 연습해 볼게요. Thank you. Don't mention it 이라고 하신 거죠? 네, don't mention it. 근데 여기서 mention이 말을 하다라고 해서 don't say that 이렇게는 말하지 않습니다. 알겠죠? mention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thank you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 thank you라고 한 사람이 나에게 너무 고마운 사람이에요. 그럴 때 It's the least I can do. It's the least I can do. 직역해보세요. 뭐예요? 내가 할 수 있는 최하다. <laughs> 이것밖에 못 해준다. 이런 뜻이죠. 네. 직역하니까 참 재미있는 표현이 되네요. 이건 무슨 뜻이냐? 아, 뭐 이 정도 갖고 그래. 더 해줄 수 있잖아, 내가. 더 해주면 더 해줬지. 겨우 이거 한 거 갖고 그렇게 고마워해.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그럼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? <gasps> Thank you. Thank you so much. It's the least I can do. 이렇게 말씀하셨죠? 네. 이것밖에 내가 못 해주는 걸 뭐. 이런 느낌입니다. 잘 기억해 주세요. Thank you에 대한 대답으로 You're welcome 대신에 6가지 배웠는데요. 여러분 어떤 거부터 연습하시겠어요? Sure? Anytime? It's the least I can do. That's the least I can do. 뭐 이런 표현이요? <laughs> 네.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. 여러분 연습만 많이 해주시면 돼요. I'll see you next time. Bye bye.